사업에 있어서는 달라야 된다는 기본 생각이 있거든요. 조금 어려운 거, 새로운 거를 우선 부딪히고 하자. 남들하고 좀 달리 해보자. 우선은 한번 살아. 도전하기를 좋아하고 새로운 걸 찾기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안목을 어떻게 높일까 하는 부분에서 끊임없이 이런 걸 보면서 내 안목을 좀 높여가는 작업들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예술이 접목이 됐고, 그 과정에서 collecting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진, 이게 이제 일상이 되었어요. 미술사 공부 같은 걸 열심히 하면서 작가를 알아야 조금 이해할 수 있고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공부하는 과정이 한 1년 정도 걸렸을 거예요. 가장 재밌는 건 AG그룹 작가와 단색화 작가가 난 가장 재밌었어요. 한국을 대표하는 미술은 뭐야? 라고 했을 때 그래도 우선 현실적으로는 단색화라고 봤거든요. 제 성향도 맞고 국민의 성향과도 맞다고 봤어요. 시장 논리에서 충분히 가능성 있는 작품이다라고 봤고, 단색화라고 하는 카테고리를 엮어가지고 프로모션 됐을 때 이게 이제 세계적인 시장성이 있다라는 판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소장전도 역시 메인은 단색화가 되고 한국을 대표하는 어떤 미술사조로 저런 자리매김할 수 있다라고 보는 입장이에요. 제 월급의 95%는 작품 구입비로 들어가죠. 그래서 맨날 가난해요. <laughs> 아직 resale을 해보진 못했는데요. 그냥 끊임없이 그런 모으는 작업, 좋아하는 작업을 갖고 싶은 그런 마음에 계속 그 작업만 하고 있죠. 우리가 만드는 이 주방이 작품처럼 소장 욕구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제품을 만들면은 충분히 시장성도 있고 기업하는 사람의 의무이기도 한 것 같아요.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제공해 주는 거. 세리토라고 하는 철학자가 있는데 일상 속에 요리를 하고 산책을 하고 어떤 그런 목적을 가진 모든 행위들은 예술이라고 봤거든요. 그런 일상 속의 행위의 철학적인 부분을 어떻게 소비자에게 도와줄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의 작업이 시작됐죠. 기본은 제가 좋아하는 작가들로 구성을 했지만은 보비아라고 하는 게 주방이 수입 브랜드가 아니고 국내 브랜드다 보니까요. 국내 작가로 선정을 한다라고 하는 큰 원칙이 있었고요. 이제 AG그룹 작가와 단색화 그룹 작가의 작품들로만 컨셉을 잡아서 구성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소장전을 하게 됐어요. 다양한 작가들의 작품을 소장한다라기보다는 관심 가는 작가분들, 좋아하는 작가분들의 작품을 조금 많이 소장하는 편이에요. 또 시리즈별로 갖고 싶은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김춘수 선생님 작품 같은 경우 8작품이 있는데 이거 역시 어떤 각각의 시리즈별로 이게 진행이 되어 왔는데 그분의 아카이브에 따른 어떤 그 시리즈 작품들을 계속 갖고 싶죠. 집중화하는 그런 성향인 것 같아요, 제가요. 이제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이 시작하는 딱 시점이 첫 작품을 사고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면 세계가 달라집니다. 그림에 관심을 갖고 뭐 하다가 어느 순간에 한 작품을 사는 순간에 드디어 그 세계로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온 느낌이거든요. 여러 고민이 있겠지만은 우선은 한번 사라. 그때부터 달라지게 되고, 한번 사게 되면은 본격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게 되죠. 폭이 넓어지게 되고, 그러면 쉽게 헤어나오기가 어려워집니다. <laughs>